시편 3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며 도망갈 때 지은 시로 그가 처한 위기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깊은 신뢰를 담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 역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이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절박한 심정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자신을 대적하는 수많은 적들을 언급하며 그들이 자신을 조롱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지 않으리라는 그들의 비웃음은 다윗에게 큰 압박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적들의 조롱은 단순한 공격이 아니라 다윗의 신앙을 흔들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도 어려운 상황에서의 두려움과 고통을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로 의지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음을 확신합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나타내며 다윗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다윗은 많은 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히 잠을 자고 깨어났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보호가 그에게 평안을 주었음을 나타냅니다. 세상에 어떤 위협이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도 믿음이 주는 내적 평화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며 하나님이 그의 원수들을 물리쳐 주실 것임을 확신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외침은 다윗의 믿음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복을 주실 것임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싸움을 대신하시고 궁극적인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희망을 줍니다. 시편 3편은 다윗이 심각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기도는 절망 중에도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구원의 확신을 표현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어떤 위협이 다가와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믿음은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다윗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믿음은 기도의 힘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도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하고 그분의 응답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 시편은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적을 물리치시고 우리의 생명과 소망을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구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